조아야, 너 그렇게 신날 때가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너 이제 곧 <laughs> 가네. 너 그래. 그래, 모르는 게 나아. 즐겨, 조아야. 즐겨, 지금. 지금을 즐겨, 지금. 우리 조아 모르고 그냥, 어? 그냥 가서 그냥 똑 떼고 가면 돼. 마지막으로 만져보자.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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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어, 좋아요. 준비됐어? 아! 너무 준비됐어? 엄마가 아직 안 돼서 그래. 표정은 왜 그래? 어디서 눈가리를 그뜨고. 가자! 가자, 너 잘 들어가잖아, 거기. 순순히 들어가줘. 야, 어우, 이제 너무 커가지고, 씨, 애기였는데. 다 커가지고, 새끼. 조아야, 병원 도착했지? 엄청 컸어요, 엄청.
와, 정말?
네. 조아야, 너 이제 곧. 너 곧. 안녕. 이따가 아빠랑 올게. 잘, 잘 때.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자, 자, 잘해. 오빠. 음, 맡기고 나왔어.
어때? 울어?
아니, 처음에는 밖에 구경하느라고 안 울었는데 갈 때 되니까 우는 거야. 그 뭔가 마음이 이상했어.
응. 그래도 또 이렇게 또 아들이라서.
아무리 열받아도 또 이럴 땐 마음이 아파. 그치? 아, 이따가 데리러 올게. 잘 있어. 하는데 눈물 날 것 같은 거야, 자꾸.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이따 몇 시에 데리러 가?
이따가 빠르면 네 시, 다섯 시고 늦으면 일곱 시, 여덟 시인데 빨리 오라고 하면은 혼자 가서 그냥 데리고 올게. 근데 오빠도 최대한 빨리 올 수 있으면 빨리 와.
알았어.
알겠어요.
네.
<laughs>
아들을 데리러 병원에 갑니다.
마취가 이제 슬슬 다 깼을 것 같아요.
가시죠.
가시죠.
우리 아드님 어디 계셔?
어, 저기 있다.
아, 아, 어, 눈물 날 것 같아. 아들, 미안해.
어, 그랬어. 어.
어, 눈물 날 것 같아.
그치?
응.
애기 나갈 준비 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여기 앉으세요.
아들, 미안해. 아들, 괜찮아. 불편해.
오빠, 같은 수컷으로서 어때? <laughs> 공감돼?
공감되지, 아들. 아이고, 불편해.
아이고, 어떡해. 어, 싫어, 싫어.
아이고, 불편해.
어떡해.
아이고.
어, 너무 싫어, 지금, 그치?
응.
<laughs> 어떡해.
빨리 지나가자. 미안해.
미안. 좀 어지럽다, 지금, 그치?
응. 다 한 번씩 겪는 과정이란다. 아빠도 어릴 때 했잖아.
<laughs> 아빠도 고래 잡았거든.
응.
음, 서러워. 아유, 서러워. 아유, 한숨 쉬었어. <laughs> 왜 한숨? 안 돼, 밑에 핫으면 안 돼. 꼬깔 해야 돼. 또, 안 돼! 조아야, 화난 건 아니지?
아들.
약간 인생 무상인데, 지금?
뒤에 등 구부린 거 보여?
저거 약간 불편해서 그런가 봐.
그치?
어, 너무 아파. 같은 수컷으로서 위로 좀 해줘.
어, 손 잡아줄게.
원래 손 피하는데 손도 안 피한다 오늘, 그치? 음. 아이고 어떡해. 소독하러 왔어.
아, 그래, 아파요?
음, 그럼요.
어, 몰랐어.
그래 오빠 고추 그거 했는데 그게 소독약.
아프죠.
어, 빨간 약 발라.
빨간 약.
아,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싫어. 아이고, 붓기 많이 가라앉았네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아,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죄인.
잘하네. 어우, 기분 나빠, 그지?
응, 아, 미안해.
어딜 만져, 그지?
아, 미안해. 아, 아들 아픈가 봐.
<laughs> 너 이제 병원 싫어하겠다.
자. 응.
들어가자.
어, 끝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했죠? 네, 끝났나요?
네. 오빠 이따가 닭가슴살 사와가지고 닭가슴살 북엇국 해주자.
응. 응.
그게 보양식이래.
아, 진짜로?
응.
그래? 아드님 많이 드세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 튀었네.
아이고.
괜찮아. 오빠, 아빠 옷이야.
아들, 쫓겨나고 싶어? 공과사는 명확해야지, 아들.
공과사가 여기서 왜 나와? <laughs> 어? 오빠.
시끄러.
<laughs> 진짜 어이없다. 야, 안 좋아. 기다려라. 기다려라, 엄마의 보양식을.
안 좋아. 기다려라.
박민건, 너도 기다려라!
왜? 뭘?
안 좋아의 보양식을.
안 좋아. 기다려라.
먼저 황태포가 필요한데요. 저는 조아가 먹던 간식을 쓸게요. 이 간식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쓰는 건 이미 염분이 제거된 건데 일반 황태포를 쓰시는 분은 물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궈서 염분을 제거를 꼭 하셔야 해요. 닭가슴살을 잘라줍니다. 끓는 물에 닭가슴살 익히고 황태포 넣고 계란 넣고 끝내면 됩니다, 여러분. 레시피랄 게 없어요. 너무 간단해가지고.
Yes, I can do.
네? <laughs> 고양이한테 좋다 그래서 수술했을 때 꼭 해주고 싶더라고요.
Right.
Right, right. 황태포가 좀 씹기 편하게 말랑해질 때까지 끓여줄게요. 황태포랑 닭가슴살이 익으면 계란을 풀어주세요. 아이고. 황태 닭가슴살 계란국? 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좋아, 벌써 냄새 맡고 온 거야? 냄새 맡고 왔어요?
아드님, 냄새 맡고 오셨어요.
벌써? 오, 빨리 줘. 너무 뜨거우니까 냉장고에 넣어서 식히고, 식히는 동안 우리 거 밥해서. 어, 네, 알겠습니다. 다 같이 밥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완성. 기다려라, 안 좋아.
기다릴 거면 야옹 한번 해주세요. 기다릴 거세요?
오, 짠!
오.
저의 밥도 준비가 됐습니다. 돼지고기 김치찜. 오늘은 제가 밥 당번이거든요.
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오빠 먹고 살쪄줘.
네.
제발.
네.
그리고 안조아의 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먹을 것인가? 어? 안 먹는 거 아니야? 냄새만 맡고 마는 거 아니야?
그는 과연 먹을 것인가?
어? 안 먹어. 안 먹어. 제발.
먹을.
어, 먹는다! 할딱할딱거린다. 어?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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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어, 먹는다, 먹는다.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는데 엄청? 중간에 뱉어서 그렇지 자꾸. 아, 오빠 이렇게밖에 안 떠져. 근데 오빠 고기를 안 먹었어.
응, 고기 많아.
아니요, 제발 고기 많이 먹고 살쪄줘.
어.
오늘 이거 먹고 이 킬로그램 쪄줘.
당연하지.
찔 수 있겠어?
응.
헉, 너무 잘 먹어. 헉, 기분 좋아, 오빠. 수고했다. 좋아. 근데 진짜 잘 먹는다.
양이 좀 많나 보다.
응, 많겠거니 생각은 했는데 내일 또 주지 뭐.
응.
다 먹었어? 다 먹었나 보다.
응. 너 거에 집중해.
인간들은 뭐 먹는지 궁금한가 봐. 아, 귀여워.
컨디션 좀 많이 돌아왔어.
응, 이제 슬슬 빽빽 물기 시작하잖아.
응. 이번 기회로 좀 얌전해지려나?
그거 아닐 것 같아.